모두 성공. 집집마다 매일매일 엄청 먹었어요. 왜냐면 정말 멸치 국물만 부어서 끓이면 끝이. 여러분 딱 있을 때 숟가락으로 반을 자른 다음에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.
아니면 받아 먹을 것 같아.
얼마예요? 응, 맞아요. 국두둑이라고 내가 했던 거.
22cm. 요게 있고 요쪽에는 이제 303mm라 해가지고 뭐 1m 50짜리가 있어요. 라면 공장. 그래가지고 앞에서 국수를 먹고 싶으면 국수를 먹고 그런 집은 없어요. 그 다음에
와, 맛있겠다. 진짜 이거
넣고 비비고. 와. 나 비비면서 지금 약간 침 넘어가네.
레몬차는 따뜻하게 드리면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빨간 팥은 워낙 우리가 이제 길들여진 그 대중화된 맛이 딱 먹으면 아, 팥이구나. 개인적으로 팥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tasting을 해봤는데, 농사 올해는 제가 이제 이거 작년부터는 요거 맡아서 하느라.
맛있어요?
나도 아구.
어.
내 쪽으로.
이렇게?
아니, 가만히 있어. 그냥 안 되겠다.
1,500평 정도 이렇게 배농사, 돌배 농사 짓고 있는데, 이게 돌배 종류인데 이게 토종배라고 생각해요. 걔들은 이제 색깔을 많이 내고 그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하는데, 저희는 뭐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친환경적으로, 그 친환경적이라고 말씀드리면 그냥 편하게 농사 지으려고. <laughs> 아직까지 계획이 없어요. 네.
무게가 있어가지고 가지를 딱 떼면 이렇게 올라가기도 한다.
가방하고 여기 놔두셔도 아무도 안 가져갑니다.
<laughs>
아까 전에 말씀드린 키로
이렇게 해가지고.
영상이요. 감사합니다.
네.
여러분 약간 그런 디테일까지.
네.
도전을 해봐야 되겠다고. 돈만 벌기 위해서 돼지를 키운다고 얘기하는데 그 뒤에 배경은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이제 규모화가 됐어요. 규모화 되는데 예, 보리집인데 그냥 농사 일반 농사는 쓸 수가 없는데 농약 관리 검사를 해요. 그러니까
제 입으로 뭐 하는 거지? 뭐 먹는 건가?
가나 봐. 가는 거잖아.
그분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수도권에, 경기도권에 한번 매장을 열어보려고 준비 중이에요. 그러면은 보자. 있는 그대로
보자. 메뚜기도 한철이야.
좀 잘 돌려서 얘기를 해요. 보통.
맞아.
네.
직접적으로 하기에는
아, 뭐 실제로 저는 사실 양심적으로 그렇게 얘기는 못 하겠어요. 왜냐면
오늘이 최고의 날입니다. 내일 없어요. 오늘이 오늘이에요.
오, 멋지다.
오늘만
날이다!
여기 잠깐 앉아 있는데.
이게 명아주라는 거구나. 중간중간에 제 구멍이 결국 죽었어요.
괜찮아. 이게 이만큼 큰 게 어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캐라고 하셨거든요. 사실 좀 해보셨나 본데요. <laughs> 표현이 좀 그렇지만.
오!
오! 우와.
진짜 많다, 얘는.
할 줄 알아요.
너무 좋아.
그쵸? 향 진짜 좋죠.
네. 우와.
그래서 이거 뿌리들을 이번엔 안 캐는 거 안 도와주실 건가 봐요.
진짜?
됐다, 됐다, 됐다.
오, 됐다. 서울지 성공이야.
잠깐만, 잠깐만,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 시골의 경험은 1년에 6일, 명절 때 3일, 3일. 될 것 같아. 저희 받은 거 씨가 싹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
오,
셰프님, 이거 잘못 온 거 아니냐?
아니, 너무 금방 끝나잖아.
한 컷 더 하셨네.
우리가 뭐가 돼요?
본투비 농부야 뭐야?
하나 더 할까요?
엄청 잘 떼지네. 이게 수확하고 바로 하면 잘 떼지는데 제가 엊그제 수확한 거 오늘 아침에 떼.
올방졸방.
다르긴 하더라고.
하나씩 갖고 가세요. 마음에 들어요.
진경님 거.
아, 맞아, 맞아.
저도 가영님 거.
먼저 가신 분. 생각해보니 가져갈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.
맞아, 맞아.
그냥 생각만.
너무 젊으셨을 때 일 많이 하셔가지고 그러니까
이제 안 해. 이제 안 해. 아가 많이 그 사람이 철철 사고
어머, 색깔 진짜.
꼭 배달 온 것 같지 않아요?
오, 너무.
시중에 평상시 사과 먹을 때도 이렇게 막 뿌려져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게 맛있는 사과래요.
나네.
와. 맛보셔도 토종 이거 푸른 색깔 그래서
무조건 들기름 더 넣어야겠다.
같이
근데 얘가 감사합니다.
초록색?
여기다 다 아예 다.
들깨 타작하고, 아, 낭만이다, 낭만.
진짜 낭만이다.
진짜 서울지가 서울지의 표본.
서울지가 나 그거 내 그걸로 써야겠다.
이거 쓰겠어.
우와. 눈으로 한번 먹고. 위에 한번 뜯어보십시오.
볼까?
응.
오, 붙었다, 붙었다. 엄청 잘 타. 대박.
동생 투데이에 나온 아줌마요. 많이 상관없어요, 우리.
아,
좋아.
우와. 곧 또 뵙겠습니다. 조심히 가세요.